네, 오늘 어, 저는 로마서 팔 장 말씀을 가지고 이천이십일 년을 어, 여러분과 좀 나누면서 여러분과 제가 믿음의 사람들이 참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요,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주기를 바래요. 큰 주제를 어, 성령에 속한 사람, 여러분과 제가 성령에 속한 사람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여러분과 제가 우리 삶을 주님께 드렸다면 여러분과 저는 성령에 속한 사람입니다. 성령의 전, 여러분과 제가 성령의 전이죠. 우리가 성령의 전이죠. 아, 이것을 절대 놓쳐서는 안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과 저는 성령에 속한 사람이기 때문에 성령께서 허락하시는 꿈을 꾸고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을 나아가기를 바래요. 어느 한 성경 교사가 어, 세계적으로 유명한 성경을 가르치는 분들에게 이십 분을 선, 선정해서 그들에게 이렇게 메일을 보냈다고 합니다. 어, 당신이 만약에 어, 외딴 섬에 성경의 한 장만 가지고 가서 생활을 하게 된다면 성경의 어떤 장을 선택하겠습니까? 라고 질문했는데요. 그 중에 이십 명 가운데 일곱 분이 아, 나는 로마서 팔 장을 선택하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여러분, 로마서 팔 장을 좋아하는 분이 많이 계십니다. 저도 개인적으로는 로마서 팔 장을 참 좋아해요. 왜냐하면 이 로마서 팔 장 안에 정말 보물이 많이 들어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과 저의 믿음을 세워나가는데 정말 중요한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령에 속한 사람으로 살아가는데 어, 기초가 되는 말씀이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어, 말씀입니다. 자, 제가 다시 한번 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정죄함을 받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이 그러므로로 시작해요. 왜 그러므로 시작하느냐? 아, 지금 사도 바울이 아, 이 팔 장 일 절인데 칠 장에서 여러 가지 자신의 그 어, 괴로움을 이렇게 토해내는 걸 보게 됩니다. 내 안에 두 법이 있다고. 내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성령의 법을 쫓아 살고 싶은데 또 다른 법이 나를 막 짓누르고 끌어내리고 내가 원하는 바 선을 행하지 않고 악을 행하는 모습이 내 안에 있다고. 그래서 아주 그 갈등을 이렇게 막 어, 표출해내죠. 뭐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라고 이런 표현까지 하면서 나는 비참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여러분 새, 새 번역 성경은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정말 비참함을 갖다가 이렇게 호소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리고 여러분, 어두운 가운데 끝나는 게 아니라, 그러면 너무 우리 절망스럽죠, 그죠? 그런데 그게 아니라 팔 장을 딱 넘으면서 그러므로로 시작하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정죄함을 받지 않습니다라고 하는 이 statement이 여러분 엄청난 statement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믿음을 갖고 성령에 속한 사람을 산다는 의미는요, 우리의 정체성을 명확히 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과 저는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정죄함이 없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것은, 정죄함이 없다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을 누리게 하는 성령의 법이, 여러분 우리 가운데 우리가 성령에 속한 사람이고요, 성령의 법이 당신을 죄와 죽음의 법에서 해방하여 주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과 저는 세트 프리 된 사람이, 해방된 사람들입니다. 무엇에서 해방됐다고요? 죄와 사망에서 해방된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이전에는 죄를 짓지 않고는 살 수 없었던 사람들입니다. 죄 가운데 그냥 억눌러 살았던 사람이에요. 사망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성경에 말씀하기 때문에 여러분 죽음이 기다리고 있었던 그런 삶을 살았던 우리에게 주님께서 어떻게 됐다고요? 우리를 갖다가 해방시켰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해방됐다는 의미는 여러분 죄에서 완전히 해방됐다는 의미인데, 이것이 그러면 내가 죄를 짓지 않고 살아가는 건가? 여러분 사실 그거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에요. 여전히 여러분 현실은 그렇잖아요. 우리가 어 내가 실수하고 말 혈기 부리고 말도 함부로 하고 상처를 주고 주위 사람 아프게 하고 여러분 이런 모습이 있어요. 그죠? 그러나 여러분에게는 이게 해방됐다는 의미는 여러분에게 선택권이 주어졌다는 것이에요. 할 수도 있고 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전에는요 안 할 수가 없었어요. 이, 이, 이 선택권이 이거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과 저는 성령에 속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성령의 법이, 우리가 성령의 생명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시켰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게 우리 정체성입니다. 이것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여러분 성령의 능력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여기서 정죄함이 없다라는 표현이 무슨 말입니까? 더 이상 여러분, 어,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께 삶을 드린, 드려, 드려준 순간부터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의 일원이 됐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절대 내어쫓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죄 가운데 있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죄 가운데 있게 되면 여러분 하나님과의 거룩한 하나님과 교제가 막힐 수가 있죠. 그죠? 그러나 그분과의 관계는 끊어질 수가 없습니다. 왜냐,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관계가 어떻게 끊을 수 있겠어요? 우리 자녀들이 아무리 망나니 짓을 한다 할지라도 한 번 자녀는 영원한 자녀잖아요. 그죠? 그러나 여러분 교제가 끊어질 수는 있어요. 그죠? 그러나 정죄함이 없다는 의미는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절대 내어 쫓지 않는다는 그러한 말씀이에요. 여러분 요한복음 이런 말씀이 있죠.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사람은 다 내게로 올 것이며 또 내게로 오는 사람은 내가 물리치지 않을 것이다. 여기서 물리치지 않을 것이라는 표현을 영어로 보면요, I will never drive away. I will never drive away. 내가 절대 쫓아내지 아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여러분 새로운 피조물이고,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정죄함이 없습니다. 여러분과 저를 쫓아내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확신을 가지고, 이 정체성을 가지고 여러분과 제가 새해를 맞이하고 믿음을 세워나가기를 바래요. 헨리 나운이 쓴 그 책 가운데 어, The Prodigal Son, 어, 탕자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그 렘브란트가 그린 그 그림을 보고요, 이분이 그냥 묵상하면서 그 책을 쓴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 제일 좋아하는 책이 이분의 책이에요. 그 헨리 나운의 Prodigal Son이라는 책이 너무 많은 정말 보물이 담겨져 있습니다. 거기서 그 헨리 나운은 뭐라고 표현하냐면, 아들이 그 그림에 보게 되면, 렘브란트 그림을 보게 되면 눈을 감고 있어요. 그걸 어떻게 풀어내냐면, 눈을 감고 있는 이유는 그 마음에 확신이 없었다는 거예요. 아버지가 나를 더 이상 아버지로 여기지 않고, 여러분 탕자 비유 나오잖아요, 그죠? 그냥 아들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내가 종처럼 살아도 아버지 집에서 그냥 종들처럼 먹는 거 먹고 살아도 훨씬 행복할 것 같다고 이런 마음으로 다가간 것이에요. 헨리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아들이 아버지의 마음을 몰라도 너무 모른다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아버지의 마음을 몰라도 너무 몰라서는 안 되죠, 그죠? 눈을 감고 있는 게 아버지가 나를 거절할 거야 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거절하지 않으세요. 우리가 우리 삶을 주님께 내려드리는 순간부터 우리는 성령에 속한 사람이 된 것이에요. 이것이 얼마나 복된 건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왜 여러분과 저를 받아주셨습니까? 뭐가 잘났다고? 왜 받아줬냐면요, 우리가 우리 삶을 주님께 내어드리는 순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위치가 바뀐 사람들이에요. 더 이상 종이 아니라 아들이 됐다는 거예요. 딸이 됐다는 것이에요. 이게 우리 정체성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능력입니다. 이것이 성령에 속한 사람으로서 능력을 경험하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이에요. 여기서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결코 정죄함이 없다라는 이 ἐν Χριστός라고 하는 이 표현이요, 너무 파워풀한 표현이 사도 바울이 자주 사용했죠. 신약 성경에만 백육십칠 번 등장합니다. ἐν Χριστός, ἐν Χριστός, in Christ, in Christ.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습니다. 우리의 위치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포지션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알고 계세요. 하나님의 자녀가 됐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알고 계세요. 여러분, 너무 좋지 않습니까? 저는 He knows my name, He knows me 그런 찬양과 그런 생각이 들어올 때 참 마음이 흐뭇해요. 하나님이 나, 나 모든 걸 알고 계시는구나. 나의 연약함도, 나의 체질도, 내가 어디서 혈기 부릴 때도 있고 어디가 위크 포인트고 다 알고 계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는 생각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어, 시편에 이런 말씀이 있죠. 부모가 자식을 가엽게 여기듯이 주님께서는 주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을 가엽게 여기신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어떻게 창조되었음을 알고, 아, 뭘 알고 계신다고요? 어떻게 창조됨을 알고 우리가 한갓 티끌임을 알고 계시기 때문이다. 여러분과 제가 티끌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더스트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게 우리예요. 그런 우리를 하나님이 알고 계세요. 왜냐하면 그분은 우리 아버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적지 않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하나님이신데 신인데 어떻게 인간의 이런 것을 이해할 수가 있겠어? 라고 생각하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히브리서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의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신 분이 아닙니다. 그는 모든 점에서 우리와 마찬가지 시험을 받으셨지만 죄는 없으십니다. 예수님이 여러분 우리를 너무 잘 이해하고 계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임에도 불구하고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그분이 여러분과 저를 이해한다는 것이. 우리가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우리 삶을 주님께 내어드리는 순간부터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자녀, 성령에 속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정체성을 여러분 절대 놓치지 않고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라요. 여러분, 이 condemnation이라는 것이 정죄라는 것, 이 벌과 연결된 거잖아요, 그죠? 여러분, 어, 벌을, 벌이 punishment이 무엇입니까? 예, punishment이, 여러분, punishment은 벌이라는 것은 과거에 행한 우리의 잘못이에요, 그죠? 그것에 대한 어, 대가가 punishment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죠? 근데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벌을 받을 것 같아요, 안 받을 것 같아요? 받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과거의 제 대가를 다 지불하셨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게 복음이에요. 이게 얼마나 파워풀한 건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베드로 전서에 보게 되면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여기 빠졌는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리스도께서도, 베드로전서 삼 장 십 절 너무 유명한 말씀이죠. 그리스도께서도 죄를 사하시려고 단 한 번 죽으셨습니다. 곧 의인이 불의한 사람을 위하여 죽으신 것입니다. 그분은 의인이시잖아요. 죄가 없으신 분이시잖아요. 근데 죄인으로 죽었습니다. 그것은 그가 육으로는 죽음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셔서 여러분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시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복음의 메시지를 다 접한 사람들이에요. 그죠? 예수님이 한 번에, 단 한 번에 우리의 과거의 모든 죄악을 도말하셨다고. 여러분, 이게 복음이잖아요. 그죠?
우리는 이거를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주님께서 모든 죄를 한 번에 도말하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만약에 벌 받을 것을 두려워하고 계속적으로 벌에 대한 걸 가지고 나아간다면 어떤 표현이 될 수 있냐면요, 예수님이 십자가의 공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똑같게 된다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행하신 업적은요, 위대한 것이에요. 우리의 과거와 현재, 미래 모든 죄를 도말하셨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여러분과 저에게는 정죄함이 없는 거예요. 왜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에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여러분 신앙생활, 성령이 속한 사람의 삶은요, 다이내믹한 삶이고 능력이 임하는 삶이고 기쁨이 충만한 삶이잖아요. 그죠? 하나님을 정말 경외하고 하나님을 어떻게 하면 기쁘게 해드릴까, 그것을 고민하고 살아가는 삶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런 삶이 아니라 이것에서 확실한 위치에 서 있지 못하면 어떤 결과를 갖고 오냐면요, 하나님은 두려움의 대상이에요. 여전히 하나님은 두려움의 대상으로 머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정말 가까이 하기에는 너무 먼 당신처럼 느껴지는 게 여러분, 여러분 그렇게 신앙생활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저 이천이십일 년의 신앙은요, 믿음은 그렇게 세워져서는 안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두려움이 아니라 정말 경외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그 능력을 누리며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라요. 성령에 속한 사람의 이 기초가 오늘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 말씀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죄를 우습게 여기고 내가 다 용서를 받았는데 나는 그러면 이제 그 죄를 짓는 것은 뭐 문제가 되지 않아라고 절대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요, 죄라는 것은요 serious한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께서 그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모든 걸 희생하고 드렸던 것처럼 그 정도로는 죄라는 건 무서운 것입니다. 여러분, 죄를 우습게 여기서는 안 돼요. 여러분과 제가 더더욱 죄에서 해방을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 질 수도 있고 안 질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하나님을 정말 경외함으로 여러분과 제가 능력의 삶을 살아가기를 바라요. 여러분, 다윗이 구약에 보면 인구조사하잖아요, 그죠? 그게 하나님께 범죄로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탄에게 속은 거였어요. 그리고 여러분, 그건 교만 자체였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모습이 아니었어요. 그랬을 때 여러분 어떻게 됐습니까? 칠만 명 사람이 죽습니다. 여러분, 죄라는 것은 우리 주위 사람들을 아프게 할 수가 있어요. 죄라는 건 그렇게 serious한 것이에요.
여기 말씀 나오죠. 자기를 속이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조롱을 받으실 분이 아니십니다. 사람은 무엇을 심든지 심는 대로 거둘 것입니다. 자기 육체에다 심는 사람은 육체에서 썩을 것을 거두고 성령에다 심는 사람은 성령에게서 영생을 거둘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 성령의 열매를 자꾸 심고 성령을 거둬야 되는 사람인데, 여러분, 어, 우리가 육체대로 심고 육체도 거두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이거를 갖다 우리는 어, 그 자연적 현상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consequence가 있는 거예요, 그죠? 내가 술을 마시고 운전을 했어요. 사고를 냈습니다. 여러분, 술 마시고 운전했기 때문에 사고 나는 것이에요, 그죠? 이게 consequence잖아요, 그죠? 내가 운동을 막 안 하고 막, 막 음식도 먹고 막, 막 부렸어요, 몸을요. 그러면 여러분, 몸이 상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consequence가 있는 거예요, 그죠? 죄는 여러분 consequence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죄라는 것은 우리가 기독교인을 불구하고 죄를 짓는데 그것은 하나님과의 교제를 차단시키는 것이 되는 거죠. 여러분과 제가 성령에 속한 사람들이에요. 죄를 우습게 여기는 게 아니라 죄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을 희생하시고 드렸던 삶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여러분, 어, 죄 가운데 거하는 인생이 되지 않기를 바래요. 우리에게 자유가 생겼습니다. 붙들 수도 있고 놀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이천이십일 년은 믿음의 삶을 들어주기를 바래요. 여러분, 어, 저는 용서의 능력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우리는 용서의 능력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여전히 부족한 모습이 있어요. 실수하고 넘어질 때가 있어요. 내가 믿음으로 살고자 결단 내리고 나아갔지만 실수하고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과 저는 용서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잘 아는 말씀이죠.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를 깨끗게 할 것이요. 이 말씀이 믿지 않는 사람들, 성령에 속하지 않는 사람들은 구할 수 있는 말씀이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에게는 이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이게 용서의 능력을 경험한 성령에 속한 사람의 모습이라는 것이. 저는 이천이십일 년 여러분과 제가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가기를 바래요. 정말 복음의 감격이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믿음은 내가 누구인지를 명확히 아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는 성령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사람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 사람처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사람처럼 행동하는 거예요. 살리는 일에, 성령의 일에 여러분과 제가 도구로 사용받기를 원해요.
죄 가운데 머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여유, 시간이 없어요, 사실. 그렇잖아요, 그죠? 정말 시간을 아끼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멋지게 들어지는 이천이십일 년이 되기를 바라요. 그 기초가 오늘 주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고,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령의 생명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요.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한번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성령에 속한 사람입니다.